Good morning 여러분, 안녕히 주무셨어요? 아침 먹는 홍아입니다. 어떻게 편안한 밤 보내셨나요? 야, 오늘 벌써 금요일입니다. 오늘 하루만 버티면 내일 저희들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주말이네요. 자, 오늘 하루도 홍아가 아침부터 먹는 맛있는 음식 보시면서 힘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육식동물특집 제5탄! 오늘 먹을 메뉴는요, 바로 훈제오리입니다. 훈제오리 밑에 부추를 깔았고요. 그 다음에 풋고추, 그 다음에 파프리카, 무순 같이 싸먹을 거고요. 쌈 싸먹을 무쌈, 그리고 소스는 두 가지 준비했어요. 하나는 땅콩 소스, 월남쌈 했을 때 먹었던 땅콩 소스, 그리고 whole grain 머스타드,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자, 그럼 맛있게 먹겠습니다. 오늘 왠지 좀 이쁘지 않습니까? 나름 신경 좀 써봤어요. 자, 먼저 고기만 한번, 순수 고기만 한번 볼게요. 잘 구워졌는지. 깍깍 오리. 뭐 맛이 없을 수가 없죠. 이거 이제 시중에서 파는 그냥 훈제 오리 있잖아요. 종류가 되게 여러 가지더라고요. 그래서 보셔서 뭐 용량이나 아니면 뭐 돼 있는 거 비교하셔갖고 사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어디 거 샀는지 기억도 안 나요. 근데 그냥 포장지 봉지가 약간 초록빛깔 나는 거였어요. 양은 한 500g 이라고 되어 있었고요. 네, 어쨌든 대충 짠! 이거를 먼저 whole grain 머스타드 한번 찍어 먹어볼게요. 와, 이 whole grain 머스타드를 찍어 먹으니까 입에 넣자마자 와, 왠지 땅콩 소스 안 먹을 것 같아요. 오, 대박. 쌈 무가 노브랜드에서 파는 한 통에 들어있는 걸 그냥 다 쏟았거든, 다 가져온 거거든요. 그래서 얇기 때문에 이게 한 엄청 많아요. 한 3, 40장 되는 것 같아요. 50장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아마 다 못 먹을 것 같은데 일단은 그냥 먹어볼게요. 먹는 데까지. 그리고 제가 어저께 밥을 할 때 밥에다가 소금을 좀 해서 넣어갖고 했거든요. 강황밥 할 때. 근데 어저께 따라는 제가 생각보다 소금을 좀 많이 넣은 것 같다 했는데 오히려 밥에 간이 되면서 밥이 더 맛있었어요. 지금 솔직히 밥만 먹어도 맛있어요. 야. 저 같은 요리 똥손도 집에서 해먹을 정도의 메뉴면 여러분들 다 하실 수 있어요. 짠.
역시 이거야. 아, 이쁘게 잘 말렸어요. 이쁘게. 네? 그죠? 이번엔 땅콩 소스 한번 도전해볼까요? 아, 머스타드 소스가 너무 맛있어갖고. 땅콩 소스도 나름 선방이네요, 선방. 순간 선빵이라고 할 뻔했네. 맛있네. 오늘이 60번째 영상이잖아요? 오늘 60개의 메뉴를 먹으면서 개인적으로는 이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이전에 메뉴들한테 미안하지만 이전에 메뉴들도 다 맛있긴 했는데, 아, 오늘 거 진짜 너무 맛있네요. 야, 쌈 무 많다고 못 먹을 수 있다고 그랬는데 벌써 반 이상 먹었어요. <laughs> 야, 오늘 진짜 대박이다. 진짜 대성공이네, 대성공. 아, 이 맛은 진짜 여러분들 꼭 보여드리고 싶네요. 아, 집에서 한번 해 드셔보세요, 여러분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요리 똥손인 제가 이렇게 해 먹을 수 있을 정도의 메뉴들은 진짜 다 하실 수 있어요. 요리의 어떤 감각이나 이런 것도 전혀 없는 제가 이렇게까지 차려서 먹을 수 있는 정도의 메뉴라면 여러분들 진짜 눈 감고도 하실 거예요, 눈 감고도. 아, 진짜 너무 맛있다, 이거. 미치겠네. 오늘 나중에 영상 편집할 때 큰일 났네요. 별로 쓸 건 없고 맨 똑같은 그림일 거 아니에요. 싸서 먹고, 싸서 먹고, 이거밖에 없잖아요, 오늘. 이전에는 다른 메뉴들은 이렇게 찍을 때 저도 모르게 먹는 거에만 집중하면 괜히, 아, 좀 지루할 것 같은데, 멘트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이러면서 억지로 짜내서 했던 얘기들도 막 있거든요. 굳이 안 해도 될 얘기를 하기도 하고. 근데 오늘은 멘트에 대한 이런 부담이나 이런 거 전혀 없어요. 멘트 하는 시간도 아까울 정도로. 그야말로 오늘은 먹방이네, 먹방. 아, 진짜 미치겠다, 오늘.
어저께 아주 흥미로운 얘기가 있더만요. 송송 커플? 송중기하고 송혜교하고 지금 뭐 이혼하네 마네 한다면서요? 송중기가 뭐 조정신청 뭐 했다던데 소송 가기 전에 경고하는 거잖아요. 합의는 안 됐고. 근데 송중기가 먼저 그거를 제시했다면서요. 뭐 있나 보죠? 아니 뭐 이래저래 밝혀진 바가 없어서 그런지 찌라시가 엄청 많이 돌고 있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제가 봤던 찌라시들 중에 충격적이었던 건 박보검 얘기가 나와요? 아니겠죠? 아니 뭐 박보검하고 송혜교하고 뭐 드라마를 같이 찍어 나오죠? 깜짝 놀랐네. 근데 박보검이 그럴 리가 없잖아요, 그죠? 저 개인적으로 박보검 엄청 좋아하거든요. 응답하라에서부터 아니 사람이 딱 봐도 그렇게 선한 얼굴을 하고 있잖아요. 웃는 모습도 그렇게 이쁠 수가 없어. 남자가 봐도. 야, 진짜 제가 원래 남자 연예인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데. 육식 특집이 아니라 오리 특집 하고 싶네요. 오리 특집. 일주일 내내 이것만 먹게. 와. 마지막 쌈. 이제는 너를 보내줘야 될 때가 왔구나. 드디어. 야, 너무. 아, 진짜 너무 맛있어서 지금 마음이 어떠냐면, 아, 이제 슬슬 배가 차오르는, 배가 불러오는 제 자신이 너무 싫어요. 왜 내 위장은 이렇게 작은 거야? 응? 고기도 한 1kg씩 먹을 수 있고 뭐 이런 위장이면 안 되나? 안타깝네요. 아, 그 정도로. 아, 진짜 가깝고 친하고 또 진심으로 저를 걱정해주고 위해주는 사람들하고 그냥 그런 사람들하고 차이가 딱 보일 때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저한테 어떤 가슴 아픈 일 아니면 좀 안 좋은 일 이런 일이 생겼을 때 진짜 친한 사람들은 저를 걱정해요. 괜찮아? 힘들었겠다. 제가 힘든 상황, 또 저의 무너지는 마음 이런 것들에 대한 공감을 표시해요. 근데 그냥 지인들, 어설픈 사람들, 위하는 척하는 사람들은 이유를 물어요. 왜? 왜 그랬어? 어쩌다 그랬어?
왜 그런지 아세요? 어떻게 벌어진 일인지 전후사정을 알아야 다른 사람들한테 가서도 저라고 하는 사람을 주제로 가십거리를 하죠. 가십을 하죠. 제가 몇 번의 어떤 크고 작은 개인적인 아픔을 겪고 이러면서 그런 것들이 눈에 보이더라고요. 물론 100%다 라고 말할 수는 없어요. 근데 이상하게 신기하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를 진짜 사랑하고 저를 진짜 위하는 사람들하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하고의 리액션이 딱 갈려요. 정확하게. 솔직히 서로 안 맞는데 꾸역꾸역 뭐 때문에 뭐 때문에 뭐 애 때문에 뭐 때문에 이런 거 눈치 보면서 억지로 참고 사는 것보다는 진정한 나의 행복을 위한 길이 무엇인가를 진짜 진지하게 고민하고 고민하고 또 고민하면서 내린 결정이 이혼이다, 아니면 이별이다, 이런 거라면 아플 수 있겠지만, 진짜 아프겠지만, 힘들겠지만 그거를 선택하는 용기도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저는 요즘 뭐 시대가 바뀌어서 이혼이, 아니, 이런 개념이 아니라 저는 그랬거든요. 이런 얘기를 왜 하는지 모르겠네. 결론은 오늘 메뉴 진짜 너무 맛있다. 오늘 진짜 너무 맛있게 먹었으니까 또 입가심 해야 되겠죠? 오늘은 환타 축제! 아, 오늘 진짜 메뉴가 맛있으니까 기분이 좋아지네요. 저 완전히 오늘 업됐어요 지금. 환타! 잘 먹었다. 진짜 너무 잘 먹었다. <laughs> 자, 홍아는 오늘도 아주 깨끗하게 먹었습니다. 깨끗! 너무 맛있었어요. 진짜 너무 맛있었어요. 아이고. 자, 오늘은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금요일입니다. 자, 저희가 오늘 하루만 잘 이겨내면 내일 모레 저희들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주말이 다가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하루 힘내시고 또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랄게요. 자, 영상 보시면서 나도 오늘 저거 해먹어야지 라는 생각이 드셨다면, 또 제가 먹는 거 보면서 든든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많은 거 안 바라죠? 딱 한 번씩만 주변 분들에게도 소개 부탁드릴게요. 자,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내일 아침 육식동물 특집 마지막 제6탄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내일 뵐게요. 여러분들 감사해요. 안녕. 왕. 나도 오늘 저거 해먹어야지. 또 그리고 든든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아유.